가지 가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투리 양입니다. 네, 오늘도 독일어 공부를 한번 해보죠. 어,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 십이월 이일. 문을 열어보죠. Advent 칼렌더. 네, 이일은 여기 있네요. 타다. 뭐가 들어있을까요? 네, 계속되는 인사 시리즈네요. Bis라는 것은 영어로 치면 until이나 뭐 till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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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까지 보제이 이란 뜻이죠. 약간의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시차 차이가 조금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방금 만나고 어, 화장실 갔다가 금방 올 거예요. 손만 씻고. 네, 화장실 갔다 금방 올게. 어, 금방 보제이. 이렇게 하면 bis bald 아니면은 bis gleich. 예를 들어서 우리 아침에 식구들하고 헤어져요. 아, 전부 다, 다 학교 가고 출근하고 또 누구는 일 보러 가고 그러면 나중에 저녁에 만나죠. 그럼 bis später, bis später. 오늘 중으로만 보면 되면 오늘 중 안에 볼 건데 그럼 이따 봐, 나중에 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뭐 화장실 갔다 올 시간보다는 조금 더 길게 나중이죠. 그러면 bis später. 그거보다 조금 더 뒤에요. 언젠지 모르겠지만 조만간에 봐. 그런 아주 멀지 않은 시기 안에 봐. 이렇게 하려면 bis demnächst. Bis demnächst. 그러면 조만간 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어중간하게 확실치 않은 날짜 말고 확실하게 꼭 집어서 보자라고 하는 거예요. 회사에서 퇴근할 때 내일 만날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내일 봐. 퇴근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bis morgen. 우리가 금요일 날 헤어질 때는 월요일에 또 만날 거잖아요. 그러면 월요일 날 보제이, 월요일에 보제이 이렇게 한다. Bis Montag. 언젠지는 모르지만 그러면은 어 뭐 무슨 요일 이렇게 특정하진 않지만 그 물건 갖다 줄 때 그럼 그때 보자. 그러면은 어 그래 bis dann, bis dann. 나중에 어 세 시쯤 돼가지고 어 내가 갖다 줄게. 어 나중에 내가 그 서류 준비해서 스캔해서 보내줄게, 이메일로. 그러면 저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아, 고마워. 그럼 그때까지. 그럼 bis dann 이렇게 하면서 헤어지는 거예요. 뭐 그 사람이 꼭 뭐 세 시에 해줄지 네 시에 해줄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일을 해줄 때까지.
언젠지가 될지는 모르지만 다음 기회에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bis zum nächsten Mal 이라고 얘기합니다. 오, 이게 잘 안 보이네. 자, bis zum nächsten Mal 이렇게 하면 다음 기회에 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유튜브로 하는 안녕.
안녕.
<laughs> 이 뭔데?
몰라. 아빠가 엄마한테 주, 주라고 이렇게.
아, 이거 귀, 귀에 하는 건가 보다. <laughs> 손가락만 출연한 거야?
어, 에, 에, 에.
<laughs>
오케이, cheers.
치즈. 이 일째 십이월 이일 아드벤트 칼렌다를 열어보았습니다. 유쾌하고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갈치 아지매가 그랬습니까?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이소, 보이소, 구독해 주이소.